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draw weapon 쓰리디를 할 건데 게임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그림을 그려서 무기가 되는데 그걸로 싸우면 되는 게임이에요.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플레이 눌러주도록 하고요. 어 뭐야, 이거 철퇴를 그리라는 것 같은데. 자, 들, 그려보도록 합시다. 요런 식으로 철퇴를 그려주면서 이게 철퇴가 과연 될 수 있을지 일단 삐죽삐죽한 데를 잘 그려주면서 샵 잉크를 좀, 좀 남았어요. 칠해줄까? 요렇게 칠해주고 어 일단은 다 그렸어요. 이게 어떤 무기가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파이트! 어떤 무기가 나올 것인가? 두두두. 아, 뭐야! 야! 아니 이거 너무 차이가 나잖아. 잠깐만. 아니 왜 사탕이 나왔어? 철퇴여야 되는데. 야, 사탕 맞으면 이거 뭐 아프기나 하겠냐? 아, 일단 떨어뜨렸고요. 나이스. 아우 룰루랄라 신난다. 아싸, 이겼고요. 어 이거 뭐야? 다섯 배? 오케이. 아니 난 철퇴 그렸는데 왜 사탕이 되냐. <laughs> 일단 다시 그려볼게요. 아까 철퇴 그렸는데 사탕이 나온 거 봐서는 나 이거 그리다가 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이번에 뭐가 나올지. 아, 내 그림 실력이 별로 안 좋은가? 자, 일단 다 그렸고 오케이. 햄머 나와라 제발. 오케이. 어, 햄머 맞구나. 어, 상대방 초콜릿. 야, 이거 초콜릿 맛, 맛있겠다. 이거 뭐 때릴 수나 있냐? 초콜릿으로 맞으면은 살짝 살짝 핥아먹으면 게이득. 오케이. 다섯 배. 아, 네 배. 게이득 팔백 원. 자, 돈을 또 쓸 수 있나 본데. 자, 잉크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어택 데미지도 올릴 수 있고 보너스도 있는데 보너스엔 뭐가 있지? 아, 삼백 원 게이득. 아, 요거는 내일 볼 수 있고. 아, 광고 봐야 돼. 자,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요번에는 이거 의자 같은데 아무리 봐도 잉크를 좀 늘려보도록 할까요? 어, 돈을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천 원 남았고. 그리고 여기도 뚫려 있으니까 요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뚫려 있으니까, 아, 여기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뭐야, 야! 야! 이거다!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뭔가 좀, 아, 큰일 났는데. 의자가 아니라 약간 병처럼 생겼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뭐가 나올 것인가? 아, 뭐야, 갑자기 어몽어스가 여기서 왜 나와? 야! 어몽어스가 여기서 왜 나와? 나 의자 들고 싸우려 해야 되는데 이 인형 갖고 뭐하라고. 어쨌든 이겼고요. 아니 여기서 어몽어스가 나온다고? <laughs> 어쨌든 이득. 어쨌든 이득 이겼다. 오케이, 천 원도 얻어주고요. 아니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안 나와. 아, 이거 일단은 잉크 좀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자, 여기서 이렇게 또 그려보도록 합시다. 이건 빗자루긴 한데, 아, 빗자루는 뭔가 약한 무기 같은데. 빗자루는 좀 약한 것 같으니까 빗자루에다가 뭔가 세질 수 있게 여기다가 철퇴 같은 걸 좀 달아볼까요? 빗자루보다는 차라리 다른 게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갖고 좀 삐죽하게 만들어갖고 더 강한 무기가 나올 수 있게. 아! 아, 이거 뭐 나올지 궁금한데? 자, 빗자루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빗자루보다는 철퇴 같은 게 좋잖아. 이거 철퇴 나올 것 같아. 아, 빗자루 그대로 나왔어. 아니 이게 왜 빗자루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빗자루냐고. 난 빗자루 안 만들고 싶었는데. 어쨌든 이겼으니까 게이득. 자, 잉크 다시 한번 또 돌려주도록 하고. 어, 이번에는 총인가? 오, 이거 손잡이인 것 같고. 야, 이거 제대로 만들면은 엄청 강한 무기 나오겠는데? 요렇게 그려주도록 하고. 자, 여기서 요렇게 대주고, 요렇게 대주고, 요렇게 내주고, 여기도 손잡이 만들어주고. 자, 잉크가 좀 남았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좀 다리도 좀 만들어주도록 하고, 뭔가 받침대 같은 거를 좀 만들어주도록 하고, 잉크가 많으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뾰족한 걸 한번 이렇게 좀 달아주면서 강하게 해주고, 여기다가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고. 더 강한 무기가 나오려나? 뭐가 나오려나? 오케이, 그대로 나와줬고요. 던져. 아, 아, 던지는 게 아니라 쏴야 돼. 오케이. 야, 떨어지질 않으니까 안 끝나. <laughs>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안 끝나는데? 그만 쏴야 돼, 그만 쏴야 돼, 그만 쏴야 돼. 떨어져야 끝난다. 와우, 오케이, 좋아요. 어, 이거 forever? 영원히 가질 수 있다고? 아니, 뭐 영원히 갈 필요는 없어. 광고 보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어? 야, 뭐야 이거는 오징어 게임 아니야? 어허. 아, 아, 미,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 아, 어떡하지? 잠깐만, 저 정도는 상관없겠지? 야, 뭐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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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모자라 보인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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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잉크 다 쓰긴 했는데. 자, 과연 오징어 게임에 그그에 맞을지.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laughs> 맞았어, 맞았어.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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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attack, attack, attack. 야, 저 뭐야, 신발 들고 나왔는데? 다리 들고 나왔어, 저 사람은. 오케이, 이겨주도록 하고요. 어? 점프 어택? 오! 자, 여기서 요렇게 그려주도록 하... 아, 이거 근데 너무 약할 것 같아. 여기서 요거를 그려주고 뭔가 삐죽삐죽한 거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주고. 요러면 뭐가 나올 것인가? 어, 어, 점프대 나오는데? 자, 뭐가 나올 것인가? 아, 뼈다귀 그대로 나왔네. 어, 점프 attack! 점프 attack! 점프 attack! 점프 어택! 어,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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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와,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아, 선풍기? 아니, 선풍기로 못 싸우지. 선풍기로 싸우는 것보다 여기서 한번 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좀 더 강할 것 같은데? 자, 선풍기는 너무 약할 것 같고, 여기가 베는 거고, 요 뒤에는 뭔가 쓰는 톱 같은 느낌. 여기 훨씬 강할 것 같은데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파이트. 칼 나와라, 칼 나와라. 선풍기 말고 칼 나와라. 칼. 아, 뭐야, 이게 왜 나와? <laughs> 아니, 이게 소화기를 그린 거라고? 아니, 내가 무슨 소화기를 그려. 점프 attack, 점프 어택. 아니, 이게 왜 소화기가 되는 거야? 자, 때리고 때리고 점프 attack. Nice. 아니, 소화기는 상상도 못했는데 저게 어딜 봐서 소화기야? 아, 이번에 이거 생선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생선은 좀 아니지 않나. 요번에는 좀 그대로 그려서 생선 한번 뽑아봅시다. 안쪽을 요런 식으로 칠하면 조금 더 멋있는 게 나오지 않을까요? 좀 칠해보고. 이거는 생선 나오겠죠?
어우, 생선. 오, 상대 큐브로 싸운다. 오케이, 마무리. 나이스. 어, 바주카포다. 아, 이건 만들어야지. 이건 만들어야지. 바주카포. 가보자. 어, 뭐야. 오, 괴물이다. 바주카포 바로 발생. 나이스. 자, 바주카포 쏴, 쏴, 쏴. 점프 돼? 어, 바주카포로 때린다. 오케이, 마무리. 떨어져 죽어라. 뭐야, 뭐야, 뭐야. 어, 보물상자 나왔어. 아, 여기 샵에 들어가면은 또 요런 거를 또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광고도 봐도 되고 돈으로 사도 되고 캐릭터를 꾸밀 수 있구나. 아, 싸울 때 캐릭터를 꾸밀 수 있게 돼 있네. 잠깐만, 이거 광고 보면은 뭐 해적 같은 거 주는 거 같은데? 어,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오, 캐릭터 꾸밀 수 있어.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무기 아까, 아, 요거 이렇게 바꿀 수가 있구나. 자, 요번엔 삼지창 나와줬고요. 삼지창은 강하니까 그대로 그려주면 되겠죠. 삼지창보다는 오지창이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요렇게 해주고, 아, 칠지창 해볼까? <laughs> 이러면 일곱 개 나오려나? 어, 좋아, 좋아. 가보자. 자, 이번에는 어떤 무기가 나올지 과연. 아, 뭐야, 왜 뿅망치가 왜 나와 이거? 아니, 삼지창 했는데 왜 뿅망치가 나와? 오, 스핀 어택? 자, 자전거예요. 자, 잉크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자전거가 나왔는데 자전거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과연 자전거가 될 수 있을지 그려주도록 하고요. 와, 완벽한 자전거다. 어, 뭐야, 가운데 뭐가 있는데? 자, 자전거 나와줬고요. 자, 스핀 어택. 어, 터졌어, 터졌어. 어, 떨어질 뻔했다. Spin attack! Spin attack! Spin attack! Spin attack! <laughs> 좋아, 좋아. 오, 이번에 햄머. 좋아요. 햄머. 강한 햄머. 바로 가보도록 하죠. 나 굉장히 강한 무기를 갖고 왔다고. 어, 망치. 오케이. 스핀 어택! 사탕으로 어딜 덤벼? 어, 이거는 막대 사탕인 것 같은데? 이건 막대 사탕이니까 이런 거 싸우지 말고 이번에 진짜 제대로 된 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손잡이도 좀 요런 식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더 강하게 잡을 수 있게 해주도록 하고. 야, 이거 누가 봐도 검이다. 야, 이거 검 나와야 된다. 사탕 나오지 마라. 검이여 나와라. 사탕은 아니다. 야, 뭐야, 방망이가 왜 나와? 아니, 이거 인식 너무 좀 구데기인데? 아니, 누가 봐도 검이었잖아. 어, 상대방 프라이팬인가? 야, 드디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어, 이거 제대로 나오겠지? 어, 제대로 나올 거야. 어, 이번엔 뭐야? 상대가 좀 많은데? 오케이, 총 나와줬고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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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뭐야? 화염방사기였어? 화염방사기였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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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긴다, 끊긴다, 끊긴다. 어, 끊긴다. 뭐야, 뭐야, 뭐야. 슬로우 모션 걸렸는데? 잠깐만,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laughs> 뭐야? 야, 빨리 떠 죽어, 너네. 야, 이거 뭐야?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거 누가 봐도 링겔이잖아. 아플 때 맞는. 아, 최대한 그려보는데, 아, 그대로 되려나? 여기 좀 칠해주고 가보자. 자, 가보자. 오케이, 나왔고요. Spin attack, jump attack, spin attack, 찹찹찹찹찹찹찹. 그냥은 안 보내주지. 아, 이거 계속 한다 또. 아, 오케이, 좋아요. 아, 너무 즐거워. 오, 이번에 <laughs> 스페셜 에네르기파야. <laughs> 야, 또 나왔다, 나왔다. 좋은 거 나왔다. 야, 이거 근데 이거 총으로 인식하는 거 너무 좀 그건 같은데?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자, 가보도록 하죠. 덤비라고. 이번에 센 거 가져왔다고. 그대로 가보자고. 자, 어, 스페셜. 잠깐만, 나, 나 총, 나 어디 갔어? 야, 무기, 무기, 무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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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이거. <laughs> 아, 되게 웃기네. 도도도도도도도. 와, 에너지 봤어. 야, 드디어 권총 나왔어요. 권총. 권총은 세니까 권총. 와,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너무 잘 그렸다. 권총. 아, 좋아, 좋아. 탕, 탕, 탕. 잘 가시고요. 와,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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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로 후드려 까봅시다. 아니, 후드려 패봅시다. 자, 의자 제대로 그려주고, 요렇게 그리고, 아, 이건 그리기 쉽네. 요런 식으로 딱 그려갖고 싸우면 되는 거지. 의자 바로 들고 왔고요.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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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attack, spin attack. 야, 탱크다, 탱크. 탱크, 탱크. 좋아요. 완전 강력한 탱크. 요런 식으로 쭉 가주고, 찹찹찹. 이거는 사람 머리 같은데? 사람 머리도 그려주도록 하고, 여기 좀 칠 좀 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칠도 좀 하고. 자, 가봅시다. 탱크. 오, 되게 크다. 오, 좋아. 아, 탱크 바로 타주고요. 와, 어택밖에 없어. 어택, 어택. 망치로 뭐 할 건데? 탱크인데 나는. 오호. 아, 보상 나왔어. 아, 이거 아까 먹었던 거 아니야? 자, 보스까지 완벽하게 처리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draw weapon 쓰리디를 즐겨봤는데, 아, 내가 원하는 무기도 뽑을 수 있고 원하지 않는 무기도 뽑긴 하지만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